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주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강동구에 살고 있는 윤석열 나이로 서른아홉인.
꼭 윤석열 사장님. <laughs> 혹시 어떤 일 하시는지 물어봐도 되나요?
아, 한 십몇 년 정도 차량 신뢰성 시험으로 있다가 나와서 엄마 밑에서 조그맣게 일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출연을 하게 되셨어요?
아, 예. 지금 이 유튜버의 사촌형이라서 어쩌다 알고리즘 봤는데 동생이 나오길래 고질병이란 건 다 걸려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게 있다 저런 게 있다 도전해봐도 괜찮다라고 좀 알려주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차가 되게 멋있어 보이는 방패 문양 포르쉐 아닌가요, 이거?
아, 아.
무슨 차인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카이엔 구오팔 엠케이 원 십사 년 구월식 디젤 삼 점 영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어느 정도 돼요?
여기 보면은 십육만 삼천 정도?
십육만이에요? 와우. 이 차를 처음에 산 거는 언제였어요?
이십일 년 칠월인가 유월인가 아마 그때쯤 산 것 같고요. 팔만인가 였었었는데 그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게 포르쉐 보증 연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중고차로 사도.
어. 보증이 끝나 있어도
네네네, 할 수가 있어요. 수원 쪽에 살았는데 좀 포르쉐 성지가 있어서 그래서 그냥 가입 안 하고
가입을 하면은 비용이 얼마 정도 나와요?
이 년에 한 삼백 정도로 나올 거예요. 일 년에가 이백만 원인가 정도가 될 거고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요. 한번 여러분들 챗지피티 한번 물어보세요.
꽤 합리적인 금액 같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터지면은 큰 가격이 나오니까요.
이 차를 처음에 사이트에서 보고 가서 산 거예요?
네네. 원래는 엑스식스랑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먼저 한번 이제 퇴근하고 보러 갔는데 그 전에 차주가 대표님이 혼자 일 인 소유로 해서 좀 잘 몰고 다니셨다라는 히스토리가 있어서 너무 이뻐가지고는 그냥 그날 바로 선수금 걸어서 계약하게 됐습니다.
구매 당시에 가격이 얼마 정도 됐나요?
한 오천 정도였던 것 같아요.
원래 수입차 하면은 유지비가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포르쉐는 그 중에서도 한 단계 더 높은 큰 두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두렵진 않으셨나요?
두렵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신뢰성 시험 보증 업무를 했었는데 보증을 좀 믿었었고 그 전에 차량이 오 시리즈였는데 고장이 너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안 나겠지 하고 샀는데 예, 고질병이란 건 다 터져봐가지고는 <laughs>
예상보다 그러면 돈을 훨씬 많이 쓰게 된 거였죠?
그쵸. 많이 쓰게 됐죠. 많이 고장 났으니까.
보증 가입을 안 했다고 하셨잖아요. 안 한 거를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후회를 하시나요?
보증 가입한 게 더 이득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 쪽에서도 한번 있었고
총체적으로 중고 포르쉐 유지하는 난이도 체감은 어떤 것 같나요?
소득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벌었던 소득에 비해서는 문제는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좀만 공부해보시고 사시면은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수리비가 어떤가요? 다른 국산차나 독산차나 이런 거에 비해서?
부품 자체는 워낙 비쌉니다. 오이엠도 비싸고요. 다 비쌉니다. 제가 가는 그 업체는 어제도 미션 쪽이 좀 이상 있는 것 같아서 갔더니 이상 없다고 돌려보내고 막 그러거든요. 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좀 정직하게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런 데만 아신다면 포르쉐나 독삼사를 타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다니시는 정비소 공개 가능한가요?
수원에 바른손 카샵이라고 해서 그 사장님이 되게 좀 잘해주시고 포람페도 추천이 올라와 있어서 불만도 없고 너무 만족합니다.
현재까지 걸렸던 그런 고질병들이랑 비용이 얼마 정도 들었는지 좀
아, 가장 큰 거는 브이식스다 보니까 폭스바겐 차량들의 냉각수가 항상 V라인 헤드 쪽에 좀 누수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게 터졌는데 흡기 매니폴드 청소까지 다 해서 백삼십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얘가 머플러 팁이 잘 깨져요. 덜렁덜렁 거린다고 해야죠. 일 단에서 밟으면은 가라라라 이런 소리가 좀 나서 정말 창피하거든요. 이것도 십 얼마인가 이십 얼마인가 해가지고는 했고, 그 다음에 미션 아이신 팔 단 미션인데 티씨 transfer case죠. 체인이 늘어나는 현상이 좀 있어요. 그거는 아직 안 걸렸어요. 트렁크 쪽에 누수가 발생됩니다. 비가 많이 오면. 그래서 브러쉬 없는?
No brush, no touch, no touch.
예. 노터치 세차장인가요? 그거 한번 했는데 지지지직 거리더니 공대생이니까 제가 다 분해해서 봤더니 수분이 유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피씨비 적층 사이에 물이 들어가서 이거를 좀 말리면 괜찮을까 싶었는데 안 고쳐져서, 제가 이제 보스거든요. 더 업그레이드 된 것도 있는 보스라서 오백이긴 한데, 그거는 정말 다행인 게 양재 오토갤러리가 있는데 거기서 이거를 전문으로 해주시는 분이 또 계세요. 그래서 그거 백삼십오만 원.
어, 그러면은 지금 고질병으로 쓴 비용이 대략 한 삼백만 원?
네, 삼백에서 거의 한 사백 가까이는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크리티컬한 그런 건 없었네요.
그쵸. 근데 되게 많이 찾아봤죠. 싼 쪽으로 좀 더 해보려고 그러다 보니까 좀 가격이 좀 저렴하지 않았을까.
고장으로 인한 수리 말고 기본 경정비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부품을 사서 맡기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는 그냥 가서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교체했을 때 엔진오일 기준으로 얼마 정도 나오나요?
삼십 얼마, 이게 육 기통이고 엔진오일 좀 많이 들어가요. 삼십이만 원, 삼십 얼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만만치 않네요. 몇 킬로에 한 번씩 교체를 하시나요?
계절이 바뀌면은 킬로미터 수와 상관없이 교체해주고요. 만 킬로가 되면은 무조건 교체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육만 킬로고 살 때 팔만 킬로였으니까 일 년에 한 이만 킬로씩 정도 타신 거네요?
네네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혹시 기름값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왔나요?
어. 풀로 다 채우면은 게이지로 구백이십삼 정도 나오거든요. 이게 한 팔십오 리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연비가 여기 나오기로 한 팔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 나온다고 봐야겠네요.
네. 시내는 이 정도 나오고요. 고속으로 달리면 십이, 뭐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디젤인데도 웬만한 가솔린 뺨을 치는 정도.
좋지가 않습니다.
보험료도 꽤 비쌀 것 같거든요.
처음에 들고 왔을 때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때가 몇 살이었죠?
서른다섯, 서른여섯이었을 거예요.
운전 경력이 많은 편이었나요?
구 년 정도, 십 년 정도의 경력이 들어가 있겠죠.
지금은 그럼 얼마 나오나요?
팔십 얼마, 칠십 얼마 정도 나옵니다.
제가 지금 만 삼십사 세로 보험료가 한 칠십인가 육십인가 나오거든요. 독삼사보다는 많이 비싸긴 하네요. 세금은 그냥 삼천 씨씨에 맞게
네, 이십 얼마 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싹 다 해서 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일 년에 유지비는 얼마 정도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걸 계산하고 막 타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한 오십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은데요, 평균상.
출연자분 수입 정도면은 이 포르쉐 유지하는 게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았다 라고 네. 말씀해 주셨어요. 연봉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 중고 포르쉐를 구매해볼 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다 개인만의 자유겠지만 저는 옷도 좋아하고 신발도 좋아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거를 좋아한다 했을 때에는 그래도 칠천 이상은 돼야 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집도 있어야 되고 결혼도 하셔야 된다 하시면은
카푸어가 아니다, 평범하게 차를 탈 정도다 하면 연봉 칠천 이상이면 유지가 가능하다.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요즘에 웬만한 대기업 직장인분들은 한 연차 한 대리 정도 될 정도면 연봉 칠천 이상은 넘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럼 웬만한 대기업 직장인 이상이다 라면 중고 포르쉐를 탈만 할까요?
네, 근데 많이 안 타더라고요. 대부분 다 비엠더블유, 벤츠를 사시더라고요.
안 타는 이유가 포르쉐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일까요?
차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아니었었으니까요. 회사 뭐 워낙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좋아했던 모델이었기 때문에 저는 고르긴 했는데 자기가 그냥 좋아하는 모델을 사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
그럼 만약에 차를 좋아해서 중소기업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네. 월 한 뭐 삼백 정도 받는다고 쳐요. 그런 사람이 중고 포르쉐를 사볼 법 할까요? 정말 차를 좋아한다면?
그게 또 중요한 거야. 풀할부냐 아니냐에 따라 생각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사고 나면 여러분들 답 없습니다. 이 차 진짜 답 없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친구 회사 동생 집에 이제 놀러 갔다가 지하 주차장에서 교차로에서 이렇게 박았는데 정말 경미하게 박았거든요.
네.
부품값으로 팔백십이 나왔고요. 공임까지 합치면 천만 원이 나옵니다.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수리는 보험이 해주지 않나요?
그럴 수 있죠. 근데 만약에 풀할부로 해가지고는 보험료가 걱정이 돼서 자차를 안 드셨다? 그랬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시불로 모아서 샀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백도 가능하다.
네네, 충분하진 않지만 알뜰살뜰하게 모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 살 때는 혹시 무사고였나요?
네, 무사고였는데 제가 사고를 이제 만들어냈죠.
<laughs> 또 다른 사고도 있었나요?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어떤 분이 주차하시다가 후진하다가 제 차를 이제 박으셨죠.
어, 하필 박아도 포르쉐를.
그래서 그때 대차로 신형을 타보게 됐죠. 엄청 좋더라고요. 역시 차는 신형이죠.
중고 포르쉐를 살 때 어떤 부분들을 신경을 써야 될지 팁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건 없고 무조건 소유주가 많이 안 바뀐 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를 보세요. 포르쉐 보증 가입하려면 순정 그대로 해야 돼요. 타이어도 똑같은 모델을 써야 되거든요.
아, 혹시 포르쉐에도 국산 뭐 마제스티 이런 타이어 끼우시는 분들도 있나요?
제 주변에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차에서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국삼사까지는 그래도 국산 타이어를 많이 쓰잖아요. 포르쉐는 안 그래도 타이어 인치수가 크니까 비용도 비쌀 텐데 거기다가 수입 타이어까지 쓰려면
평판비가 커가지고는 좀 가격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인데, 근데 모르죠. 또 뭐 저 말고 다른 분들은 쓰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죠. 세상을 좋게 보고 있으니까.
만만치 않잖아요. 사실 다른 차에 비해선 포르쉐를 유지한다는 게. 유지할 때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무조건 규정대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급가속하지 마시고 급정거하지 마시고 양보 운전하시고 교환해야 될 케미컬류들을 좀 더 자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토 스탑은 항상 끄시고 최악의 옵션입니다.
저는 오토스탑 계속 하고 있는데
하지 마세요. 진짜 차량 망가지는데 지름길입니다. 그 연비를 수리비 이상만큼은 내시게 되실 겁니다. 미션 마운트, 엔진 마운트 일, 삼, 사, 이로 대부분 폭발이 생기는데 네 개를 동시에 쏴버립니다. 시동을 걸 때 얘가 디젤이기 때문에 자기 착화 방식이기 때문에 압축이 되면 그냥 터집니다. 크랭크 샤프트에도 굉장한 데미지를 많이 먹거든요. 절대 하지 마십시오. 하는 거 아닙니다. 타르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불완전 연소기 때문에 디피에프가 막힐 확률도 좀 높고요. 그, 아, 그 다음에 그거 꿀팁 있다. 여러분들 어, 티씨 문제라고 과정비에서 눈팅이 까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곤란해 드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겨울철에 얘가 사륜인데 얘를 핸들을 타각을 최대한 끝으로 하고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크게 회전을 돌아보세요. 조수석 앞 뒤쪽에서 딱딱딱 이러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되게 불쾌합니다. 기어가 이렇게 막 깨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이게 문제인 줄 알고 수리 점검을 맡아봤는데 겨울철에 타이어가 미끄러지는 슬립 나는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수리해야 된다라고 해서 과정비하는 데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데는 거르십시오. 관리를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양재 살 때 빌라에 살았었는데 지하 주차장에 있는 데를 적극 추천합니다. 구동액이 터지는 게 아무래도 열충격 때문에 이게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온도 변경이 워낙 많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때 겨울에 터졌어요. 그때 그렇게 돈이 좀 크게 나갔죠. 그리고 얘가 스타트 모터도 조금 안 좋습니다. 고질병 중에 하나의 스타트 모터도 한번 교환을 했고요. 오이엠으로 부품값만 육십 얼마가 팔십 얼마였나 하여튼간 그렇게 지불을 했고, 여러분들 진짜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래됐다고 해도 썩어도 준치는 준치라는 게 부품은 감가되지 않습니다. 포르쉐 자체가 오이엠이 많이 없습니다. 박아보시면은 아, 내가 병원에 누워있는 것보다 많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도 이제 월급 삼백 받는 직장인도 사볼만 하다라는 <laughs> 말씀을.
네, 뭐 제 인생이 아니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진짜 이게 원업이고 그러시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젊을 때 해봐야죠. 뭐 솔직히 나이 들고 하는 것보다는 나도 한번 몰아봤다, 그런 마인드로 그냥 사십시오. 어떻겠습니까? 인생 한 번인데 즐기십시오. 제 꼴납니다. 너무 시내 주행 많이 하지 마세요. 엄마 일을 좀 도와주면서 시내 주행을 너무 많이 하게 됐는데요. 어느 날 시동을 껐는데 머플러 팁에서 계속 탁탁 탁탁탁 디젤의 불완전 연소에 의해서 카본들이 머플러 쪽에서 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장거리 운전을 꼭 하시고 못 하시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십 분 이상은 고속으로 백 킬로미터면 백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면 팔십 킬로미터로 유지하면서 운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저는 관리를 합니다. 웬만하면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주말에만 차를 운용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추천을 드리고, 안 그러시면은 고급유 넣는 가솔린으로 타고 다니십시오. 디젤의 소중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